오재원 씨 관련해서 아, 조금 이따 이제 채널에이에 방송이 된다 그러는데 뭐 그 전에 사실 케이비오에 클린 베이스볼 센터에 이 지금 신고가 들어와 있습니다. 신고가 들어와 있고 한 몇 개 구단, 한 네 개, 다섯 개 뭐 일부 구단이 자체 조사를 좀 했습니다. 조사도 합니다 하고 케이비오에 예, 자진 신고 좀 해라. 대리 처방한 사람은 오재원 씨한테 대리 처방해 준 사람은 자진 신고 좀 해봐. 예, 했는데 자진 신고를 했는데 다른 데는 지금 이야기가 없어요. 자진 신고 이야기가 없고, 예, 자진 신고 이야기가 없고 다른 데는 없고, 음, 한 구단, 예, 수도권에 뭐 A 구단 다 아실 겁니다. 근데 제가 참 뭐 아직 뭐 한 좀 그렇습니다. 거기에 어, 꽤 많은 선수가 어, 신고를 했어요. 지금 신고를 했고, 근데 이게 만약에 이제 신고하는데 그럼 향후에 어떻게 되는가? 이제 법적 위반을 좀 케이비오의 법무팀도 좀 체크를 해봤고, 저도 나름대로 좀 또 아는 또 후배한테 뭐 전화를 했는데 밥 먹고 있다가 급하게 전화 받아가지고, 예, 변호사들 시간이 좀 비싸잖아요. 근데 이게 굉장히 복잡하다 그러네요. 예, 건수. 그러니까 얼마나 자주 했는지, 그다음에 어떤 약을 처방을 했는지 이거에 따라 좀 달라지고, 그래서 요것도 한번 체크를 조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아직은 시작입니다. 어, 글쎄 오늘 뭐 선수 이름을 글쎄 밝, 아마 안 밝힐 것 같기도 한데, 음, 한번 좀 보겠습니다. 요건 조금 더 보완이 되고 난 다음에 제가 다시 또 어, 말씀을 좀 전해 올리겠습니다. 케이비오 클린 베이스볼 센터에는 이미 신고가 된 사안은 맞습니다. 아, 이렇게 또 조사도 진행이 중이고, 그리고 한 구단, 수도권의 A 구단은 아, 우리 팀에서 꽤 뭐 몇 명이 이렇게 자진 신고를 하더라. 예, 그까지 지금 체크가 돼 있는 사안입니다. 이게 뭐 법률, 법적으로 위반도 여러 가지 사안이 되니까 이거 아직은 뭐, 뭐 이 선수 뭐네, 뭐네, 뭐, 뭐 어떻게 처벌이 되긴 이렇게 좀 말하는 건 시기상조다 말씀을 좀 드리고. 삼성 얘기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채흥 선수가 지금 특수 프로젝트 진행 중입니다. 그러니까 지난 한 달 동안 강영식 코치하고 훈련을 계속했습니다. 최채흥 선수가 어딜 좀 갑니다. 사월 이십칠일 날 미국의 푸시 퍼포먼스 있죠. 이 드라이브 라인하고 약간 쌍벽을 이루는 문동주 선수가 다녀온 데 여기 있어요. 여기로 간다 그럽니다. 가서 한 달 가까이 있다가 이제 합류를 하고 다시 작업을 좀 하는데, 이게 시즌 중에 이렇게 가는 게 진짜 이게 굉장히 좀, 좀 이례적입니다. 이례적인데, 어, 최채흥 또 그 다음에 최충연 선수 어떻게 된지를 알아봐 달라 해서 제가 지금 취재를 했었고, 그전처럼 그래서 삼성이 뭐 그냥 하늘에서 별이 떨어지니까 선수가 나아지기를 기다리는 것보다는 어떻게든 좀 성장을 시켜보자. 그래서 스페셜 프로그램을 만들었고, 몸을 만들고 멘탈을 잡고 일 군에 쓰고 근데 그러려면 시간이 좀 걸립니다. 왼손 지금 자원이 예, 최성훈 선수, 뭐 엘지에서 또 그다음에 이승민 선수 이 정도 또 뭐 몇몇 부족해요. 굉장히 부족하고 최채흥 선수는 어, 십 승 투수였죠. 이천이십 년에 예, 아, 십일 승 육 패 선발은 아니어도 중간은 좀 충분히 어, 해볼 수 있다고 이렇게 판단을 한 겁니다. 굉장히 이례적이고 구단이 보내주는 겁니다. 이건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생각이 좀 복합적일 거고 비용은 구단이 내는 거고 뭐 그만큼 좀 기대가 있다는 거고, 최충연 선수는 재활을 잘하고 있었습니다. 잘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교통사고가 조금 있었다 그래요. 어, 굉장히 재활이 조금 더디지만 잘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제가 체크를 했었는데 교통사고가 있었는데 복귀 시점이 좀 더 미뤄지게 됐습니다. 원래는 이르면 한 오월 이야기도 나왔는데 약간 미뤄졌어요. 뭐 큰 사고 아니고 본인 잘못 아니고, 예, 뒤에서 꽝, 어, 다른 사람이 잘못으로 그렇게 본인 잘못 뭐 절대 아니다고 또 이종열 단장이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상대 측 잘못이고 뭐 그, 그, 그거 떠나서 그래도 좀, 좀 경미하다. 경미한데 조금 차질은 복귀에는 조금 시간이 조금 더 걸리게 됐다 이야기를 합니다. 요즘 미국 투자 좀 많이들 하시죠? 주변에도 보면 뭐 에스앤피 오백이다, 나스닥이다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적립식으로 미국 대표지수 이티에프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장기 투자에서는 낮은 보수로 투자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보수가 얼마인지 따져보시고 투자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좋은 이벤트가 있어 소식을 전합니다. 삼성자산운용, 무려 삼성자산운용. 자, 오늘 삼성 이야기도 그래서 더 열심히 좀 준비를 했는데 코덱 이티에프가 미국 대표 지수 내종이 이제 압도적인 보수 인하를 기념하여 압도적인 경품을 제공하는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참여를 저도 한번 해봤습니다. 뭐 얼마나 압도적인지, 뭐 인하했는지 보수 맞추는 퀴즈 이벤트, 그리고 코덱 미국 대표 지수 이티에프를 네 종을 매수 인증 이벤트, 그리고 이벤트를 널리 알려주시기만 하면 공유 이벤트까지 다양한 삼 종 이벤트가 있습니다. 뭐 저는 쉽고 간편하게 모두 참여를 해봤는데 팔십오 인치 티비, 갤럭시북, 에어드레서, 로봇청소기, 이 경품 어떤 게 당첨이 될 건지 육백이십오 분. 예. 아, 저도 한번 기대를 해보는데 본문 댓글에서 참여 방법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삼성자산운용 코덱스닷컴 홈페이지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 시청자님들도 참여하시고, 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성이 왜 잘하나? <laughs> 이 삼성 사실 이제 구 위 정도 예상들을 많이 했습니다. 뭐 중하위권 정도로 예상을 많이 했고. 근데 삼성이 아무래도 뭐 신구 조화가 좀 뭐 필요한데 그게 좀 잘 맞아 떨어지고 있다 이야기를 하고 있고, 삼성이 그럼 지금 아쉬운 게 뭔가? 네, 첫 번째로 아쉬운 걸 이종열 단장이 저한테 외국인 선발 투수다. 음, 레이스 선수가 두 경기 좀 잘 던졌고 코너 선수도 뭐, 어, 조금 한화전은 좀 괜찮았지만 그래도 제일 고민인데.
그러니까 list up 당연하죠. list up을 하는 거고 고민이 많다고 하는데 지금 삼성에서 가장 아쉬운 부분이라고 관계자가 언급을 했죠. 단장도 이야기하고 좀 저는 좀 의미심장하다고 보고 지금은 좀 이른감이 있습니다. 아마 언제든지 이제 구단은 또 움직일 수가 있는 거고 모든 팀이 외국인 선수를 대하는 부분은 이렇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그들은 퍼포먼스를 내려온 선수들이기 때문에 못하면 바로 예, 고민을 하는 거죠. 후보군에 list up 하는 거 당연하죠. 후보군 list up 해놓고 또 하나 변화는 임창민, 김재윤 선수가 합류를 했는데 또 이제 오승환 선수까지 이 세 선수 지금 뭐 다 잘합니다. 다 잘해, 잘해주고 있어요. 근데 세 명이 확실한 자기들끼리 이제 보이지 않는 경쟁, 이런 걸 선의의 경쟁이라고 그러는데 이 베테랑들이 세 명이 선의의 경쟁이 있어요. 그냥 시너지가 굉장히 좋다. 기대를 하고 온 부분이 이런 부분이겠죠. 그 세 명이 없으면 좀 운영이 안 되는데 타 팀이 좀 많이 놀라요. 근데 그 삼성 내부적으로 왜 잘하는지 꼽는 첫 번째가 바로 김영웅 선수. 첫 번째가 김영웅. 어, 그러니까 이종열 단장이 처음 딱 왔을 때 타 팀에서 막 트레이드 제의가 엄청 많이 왔던 선수가 김영웅 선수래요. 근데도 뭐 잘하는데 기회를 못 받고 있었죠. 관계자 얘기입니다. 관계자 얘기입니다. 이제부터. 자, 좋은 선수인데 못 쓰고 있었다. 이 트레이닝을 그래서 시켰고 십이월부터, 지난 십이월부터 계속 연습 경기, 시범 경기, 또 이재현 선수가 또 없었으니까 뭐 여러 가지 성장하는 과정을 이재현 선수가 재활을 할 때도 그래서 일부러 예, 가서 관계자 가가지고 천천히 해. 김영웅이 그래도 열심히 잘해줄 거야 뭐 이러니까 이렇게 둘이 또 성장하는 거죠. 경쟁하고. 또 두 선수가 그렇게 붙어 다닌답니다. 두 선수가 엄청 또 친해. 경산에 있을 때도 뭐 서로 잘하면 치킨 사서 같이 내 뭐 같이 나눠 먹고 선의의 경쟁 뭐 이러면서 또 옆에 또 김재상이라든지 안주영이라든지 김재혁이라든지 같이 또 잘해주는 이군에서 올라온 선수들이 또 퍼포먼스를 좀 내줍니다. 그죠? 상당히 대체 인력으로서도 굉장히 좋아요. 원래 삼성이 일 군하고 이 군 depth 차이가, 그러니까 실력 차가 이따만큼 났었는데 조금 그래도 좋았다. 그래서 이 군에 있는 정대현 이 군 감독에 좀 힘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일 군과 이 군이 움직일 때 삼성이 협의를 좀 많이 한다 그럽니다. 지금 오르고 내릴 때 이 군 코칭 스태프가 의견을 주고 일 군이 또 그것도 받아들이고 뭐 육성도 좀 그래서 마찬가지인데 좀 전략적으로 움직이고 있다. 예전보다 조금 더 전략적으로. 예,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좋은 성적 이유 중 하나라 생각을 한다 이야기를 하는데 depth가 좀 생긴 거죠. 삼성이 depth가 좀 생긴 거고 아무래도 이제 김지찬 선수가 외야로 가면서 뭐 자연스럽게 좀 시너지가 나는 부분이 있고 또 김지찬 선수가 햄스트링 이슈가 조금 있죠. 이 선수 좀 조심해야 돼요. 또 구자욱 선수도 햄스트링 이슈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선수들을 더 잘 쓰기 위해서는 이렇게 depth가 좀 필요합니다. 삼성이 그런 부분이 좀 필요합니다.
유강남, 황재균 선수 트레이드 썰 관련 제가 말씀 좀 올릴게요. 갑자기 나왔어. 댓글에 이거 뭐야? 너 한번 알아봐봐. 물론 뭐, 니, 뭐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알아봐봐. 자, 뭐 양쪽 단장, 그다음에 운영팀장 쫙 다 전화 다 돌렸어요. 확실하게. 근데 아니 이게 갑자기 불거져서 제가 좀 전에도 더블 체크했는데 롯데가 트레이드를 뭐 생각은 있지만 함부로 움직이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직접적인 에프에이 선수 트레이드는 현실적으로 가능하지도 않고 아니다 부인을 했어요. 이게 유강남. 결국은 유강남 노진혁 선수가 올라와줘야 된다. 지금 대체 선수들 좀 잘해주는 백업 멤버들 있지만 그래도 이 몸값 좀 높은 선수들이 잘해줘야지 올라온다. 좀 기다려준다는 이야기도 좀 했고 또 하나, 또 하나는 케이티는 금시초문이다. 아, 다 복수하면 뭔 소리야. 일단 좀 써야 된다. 어, 써야 된다. 도대체 어디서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지 모르겠다. 수비를 황재균만큼 삼루 수비 해줄 선수도 없다. 근데 지금 뭐 김민성 선수 얘기도 그건 아닙니다. 아니고 지금 약간 뭐 썰들이 많습니다. 유강남 선수가 안 좋고 또 케이티가 강백호 선수가 이제 포수 쓰니까 어 유강남 필요하겠네. 롯데도 유강남 뭐 이건 뭐 약간 뭐 좀 뭐 못하잖아. 못해서 이 군 내려갈 정도인데 그 황재균 또 롯데 선수인데 삼루 한동희 선수는 또 아, 상무 가는구나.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뭐 그럴 듯 하는데 쉽게 움직이기가 쉽지가 않아요. 양팀 또 기대치도 좀 있고 또 몸값들도 좀 있습니다. 아직은 그것도 달라요. 계약 남은 것도 좀 다르고 조금 이따 제가 말 케이티 얘기를 하겠지만 케이티 유월 이후에 만약에 좀 다른 지금은 그렇습니다. 뭐 조금 다른다 그러면 그때는 페이, 약간 스탠스가 달라질 수도 여지도 있지만 지금은 아니다. 절대 아닙니다. 예, 아닙니다. 그냥 아닙니다. 이건 좀 아니라고 제가 제가 막 그렇게까지 확정적으로 막 말하고 그러진 않잖아요. 예, 그건 아닌 거는 그냥 아니라고 좀 해야 돼요. 이게 막 우리가 비디오 판독 보는데 해설위원들 보는데 막 이게 공특 들어갔는데 발에 이렇게 들어가지도 않아도 그런데 아이 판정이 빨리 나오겠네요. 아웃. 이만큼 차이 나. 근데 판정이 빨리 아웃이잖아. <laughs> 말씀 안 하는데. 제가 미리 말씀드린 이건 아니, 아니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 속담에 우리 이제 속담에 배고플 때 장 보지 마라 이런 속담이 좀 있죠. 약간 롯데의 지금 이게 약간 그런 속담 같아요. 배고플 때 장을 보면 막 사. 그러니까 필요한 것 이상으로 사게 돼요. 배가 너무 고프거든. 몇 끼를 막, 막 사는지 몰라. 어, 그래서 롯데 관련 이제 트레이드 썰 이야기가 많은 이유는 롯데가 이제 그만큼 급하다는 걸 타 팀도 다 알죠. 올해 성적을 내야 됩니다. 김태형 데려왔는데. 김태형 감독 데려왔는데 성적 내야지. 뭐 소문이 그래서 좀 더 많아지고 이야기도 많이 있었지만 너무 과한 카드를 상대팀에서 요구를 합니다. 롯데는 좀 숨고르기를 좀 했고 하고 있고 조금 롯데가 지금은 조금 차분해졌더라고요. 내부 분위기는 조금 차분해졌더라고요. 안 좋을 때 바꾸려 하다가 뭔가 좀 악수를 둘 수가 있고 지금은 믿고 선수들한테 힘을 좀 주겠다는 이야기를 해요. 감, 뭐 감독도 좀 안 흔들리고 으쌰으쌰 좀 할 수 있게. 요 통화를 하고 케이티하고 삼 연전에 이제 이 승 일 무를 거던데 그 뭐 아주 뭐 일 승 일 승이 소중하지만 그것으로 모든 분위기가 바뀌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죠? 그리고 사실 이제 케이티하고 롯데의 이 구, 이, 십이 그 당시 이제 맞대결이 사실 케이티 관계자도 그랬거든요. 뭐 뭔가 스윕을 하거나 스윕패를 당한 팀은 타격이 클 거다 그랬는데 이 승 일 무로 롯데가 좀 가져가서 시리즈를 뭐 케이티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힘겨운 그런 그게 됐죠. 뭐든 좀 서두르지 않겠다는 게 지금 롯데의 분위기입니다. 음. 그러면서 롯데가 또 하나 이 관계자 이 이야기를 했어요. 분위기 전환을 하기 위한 행동은 하지 않겠다. 단순 분위기 전환이 아니고 전력을 강화시키는 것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분위기를 바꾸려고 하는 것은 분위기 바꾸려고 그렇게 하진 않겠다. 그래서 제가 이제 물었습니다. 일, 이 군 코칭 스태프 교체. 안 되면 하잖아요. 코칭 스태프 바꿔 일, 이 군. 뭐 이거라도 한다. 분위기 교체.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럴 시기는 아니다. 좀 더 신뢰가 필요한 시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단장도 그 이야기를 했고. 어, 또, 또 유독 롯데가 아쉬운 경기가 많은데 그만큼 depth가 약하다는 겁니다. 어, 그 아쉬운 경기가 많다는 게 바로 depth를 조금 이야기해 주는 거죠. 그만큼 많다는 겁니다. 어, 이 군에 내려간 이 에프에이 세 명 있죠. 노진혁, 유강남, 한현희 선수. 그러니까 부상이 아니라 경기력 이슈죠. 한현희 선수는 이제 내일, 내일 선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올라올 건데 이 선수들 감액 대상 맞습니다. 한현희 선수도 올해 연봉이 삼억이고 노진혁, 유강남 선수 삼억이 넘죠. 삼억까지 이상 되면 감액이 됩니다. 이 군 내려가면 날짜별로 오십 퍼센트. 아파서 내려가는 거 말고 경기, 이 야구 못해서 내려가면 감액, 감액 이슈입니다. 감액됩니다. 어, 감액 방지 특약을 거는, 감액, 내려가도 감액 안 하는 그런 특약을 거는 에프에이가 간혹 있습니다만, 아, 체크를 해봤을 때 이 세 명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한현희 선수 내일 등록을 하고 롯데 쪽 프런트가 조금 강경해요. 약간 강경이라는 게 뭐냐면 뭐 고액 에프에이지만 경기력이 돌아오지 않으면 안 올리겠다고 이야기를 해요. 어, 뭐 지금 유강남, 노진혁, 노진혁 선수 뭐 이 군에서 홈런도 치기도 하고 했던데, 네, 유강남 선수도 좀 아직도 이 군에서 좀 부진해요. 어, 또 확실한 모습을 보여야 두 선수 올린다 그러고, 한현희 선수는 뭐 내일 에스에스지전 선발인데 이 군에서 사 이닝, 오 이닝 던지고 왔고 뭐 선발이 좀 펑크가 난 상태니까. 자, 롯데 황성빈 선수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이제 어제 더블에 대해서 하루에 홈런 세 개 쳤는데 이 선수가 통산 홈런 한 개입니다. 누구는 뭐, 야, 이게 뭐 탱탱볼 이야기까지 나오고 그러는데, 그럼 그만큼 놀랍다는 거야. 근데 뭐 똑같은 기준이죠. 못 친 선수는 또 못 칩니다.
팀은 더블헤더 일 승 일 무를 하고 육 대, 아, 구 대 삼으로 지고 있다 구 대 구 동점 만들었는데 뭐 좀 놀랬죠. 예. 상대로서는 굉장히 신경이 쓰이는 타자다. 제가 이 황성빈 선수 약간 좀 에피소드가 조금 있습니다. 한, 한 이 주 전 있나요? 제가 고척에 갔을 때, 고척에 갔는데, 고척 경기 가서 김태형 감독하고 막 둘이서만 이렇게 이야기를 막 하고 막 김태형 감독이 아이 나 위로해 주러 온 거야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위로는 무슨 위로야? 내가 뭐 위로해 주러 왔나? 그건 아니지 이러면서 막 막, 막 농담삼아 막 이러다가 황성빈 선수가 딱 지나가는데 김태형 감독이 그 말을 해요. 그때 그, 그, <laughs> 아니, 나 갑자기 양현종 선수 그 표정이 다, 양현종 선수 그 표정이잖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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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토바이, 이게, 이거, 파닥, 파닥, 이게, 파닥, 이 모션, 그 하고, 그 다음이에요. 그 다음인데, 그 감독이 성빈이는, 어, 자기가 잘하고 있어. 어, 잘하고 있어. 열심히 해. 어, 잘하고 있다. 그렇게 약간 격려했죠. 근데 그 사실 그때 이거 파닥파닥 이게 오토바이 시동 거는 이 모션 했을 때, 아이 상대 너무 이렇게 자극하는 거는 좀 그렇다고 좀 점잖하게 말했지만 선수한테는 또, 또 귀도 살려주고 그러죠. 왜? 아무 남들 없으니까. 저는 같지만은 뭐, 뭐 타인이죠. 뭐 <laughs> 저는 타인입니다. 아무 관계 없는, 관계가 없는 사람이야. 그래서 딱 그런 이야기 하면서 웃더라고요. 그래서 음. 어, 타팀 단장이 저한테 그 이야기 했어요. 이게 정답 같아. 황성빈 선수의 약간 캐릭터를 딱 정리하는. 우리 팀에 있으면 좋지만 상대 팀에 있으면 좀 그런 캐릭터들이 있어. 황성빈이 좀 대표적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게 뭐냐면 여기서 좀 그렇다는 그 의미는 뭐 약간 좀 껄끄럽다? 또 약간 짜증난다. 뭐 그런 의미로 저는 좀 받아들였습니다. 예. 아무튼 홈런을 세 개 치는 건 전 놀랐어요. 하루에 두 개는 그, 야. <laughs> 하나 치는 선수가 홈런 세 개는 <laughs> 진짜 좀 충격적인. 엄청, 아, 완전히, 예, 황대포. 그 보니까 마황이라 그러대. 마승의 황성빈 뭐 그렇게까지도 하던데 좀 놀랬죠. 되게 놀랬습니다. 케이티 얘기 좀 하겠습니다. 케이티 꼴찌입니다. 지난해 한국 시리즈 진출팀이죠. 이제 아무리 슬로우 스타트라 하더라도 최하인데 미 팬들 화가 났습니다. 팀은 저번 주까지 해도 사실 이제 그래도 저번 주까지만 해도 반등할 거다. 뭐 저한테도 그렇게 얘기를 했고 롯데하고 세 경기 하기 전에 바로 직전에 차분했는데 저 오늘 약간 통화했는데 분위기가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팀 내도 이제 긴장감이 좀 감돕니다. 또 트럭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팬들이. 올해, 올해 지금 칠 승 일 무 십팔 패입니다. 마이너스 십일.
승률 이 할 팔 푼. 팀 평균 자책점이 육 점 구사구, 팀 타율이 이 할 칠 푼 사 리. 팀 타율은 오 위고 팀 평균 자책점은 꼴찌인데 유일한 육 점대인데 거의 칠 점대예요. 다른 팀은 다 뭐 육 점대도 없습니다. 지난해 아주 안 좋았을 때 오 할 승률 마이너스 십사, 근데 마이너스 십삼일 때를 제가 보니까 구 승 일 무 이십이 패일 때 오월 중순입니다. 승률이 이 할 구 푼, 또 지난해 그때 팀 평균 자책점이 사 점 구칠입니다. 팀 타율 이 할 오 푼, 그러니까 팀 타율은 지금이 조금 낮고 팀 평균 자책점은 지금이 훨씬 안 좋다는 거예요. 지난해 비해서 불펜하고 선발진이 완전히 붕괴가 됐, 됐다. 그러면 저 돌아올 자원은 좀 소형준, 고영표 계속 그 이야기하죠. 고영표 부상하고 이제 뭐 삼, 사 주 걸린다 했잖아요. 아, 지난 이제 금요일이 이 주 되는 시점입니다. 다치고 오월 중순쯤 이제 복귀할 건데 근육 손상이 좀 아무래야 되고, 그리고 소형준은 당초 칠월인데 유월에도 좀 가능한데 막 급하게 서두르진 않는데 유월 중순 정도 이야기하는데 퓨처스에도 던지고 있는데 유월 중순 가능하지만 급하게 서두, 서두르진 않겠다. 이 선수 두 선수가 오면 달라질 거다 이야기를 계속 했어요. 했는데 예년하고 같은가? 또 슬로우 스타트인가? 예년에는 투수진이 부진하고 야수들이 부상이 좀 있었어요. 투수는 부진했고 야수는 부상입니다. 작년에. 근데 이번에는 동반이야. 그러니까 부상 부진이 같이 와버린 거예요, 지금 투수. 그러니까 좀 다릅니다. 지금 좀 달라요. 어, 불안 요소가 조금 좀 개인적으로 좀 다르다 보고, 그러니까 지금 뭔가 시즌 치르면서 보완을 해야 되고, 이 관계자의 멘트입니다. 일 군에서 그래도 이기는 경기를 보여드려야 팬들께서 좋아하시는데 죄송하다 이야기도 했고, 이 군이 조금 지금 좀 뭐, 뭐 남부 일인데 이거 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좀 달라지려고 노력도 하고 있다. 육성도 하려고 합니다. 팬들께 죄송하다 말씀을 좀, 아, 이야기하더라고요. 뭐 차근차근 만들어서 좋은 경기 보여드리겠다 했는데, 사실 이제 조정기라고 지금도 생각하는 일부 관계자들이 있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케이티가 해마다 그래왔기 때문에 또 그 근거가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예. 뭐 진짜로 이대로 끝나지 않을 거다 이렇게 이야기들 합니다. 일, 이 싸움 정도는 몰라도 그래도 가진 전력이 있고 고영표, 소형준 돌아오면 후반기에 올라가고 여름 되면 다른 팀은 좀 내려가고, 어, 우리가 그래도 뭐 투수들 스태미나가 있으니까, 음? 상대가 내려가면 우리 올라갈 힘이 있다. 어, 요 시기 잘 버티면 타격이 예년에 비해서 지난해에 비해서도 좋기 때문에 올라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근데 이게 너무 낙관적이라는 거예요. 제 개인적으로는. 이게 이 낙관, 왜 낙관적이냐면 몇 년간 슬로우 스타트가 있었죠. 근데 올해는 조금 다른 양상이, 이게 그 베테랑들은 한 해 한 해 좀 다르잖아요. 체력적으로 힘들어 보이는 부분이 보입니다. 진짜 올해는 조금 심각해요. 이게 이 심각한 부분이 있고 베테랑들의 나이도 그렇고 투수진이 이미 장, 그러니까 매년 가을 야구를 했지 않습니까? 사 년 동안 연속 케이티가. 그러다 보니까 지난해도 막 막바지까지 계속 몰아치다 보니까 많이 던진 선수들이 있습니다. 그 선수들 구속이 좀 다운된다는 것을 안에서도 고민했고 밖에서도 봤어요. 케이티의 이 선발진들, 특히 불펜진들, 젊은 불펜진들도 뭔가 조금 힘든 부분이 있을 거다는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도 했어요. 그렇지만 선발이 탄탄하기 때문에 그래도 그나마 나을 거라 했는데 그 탄탄한 선발이 부진 부상이 엄상백 선수 좀 좋아하는 졌지만 그래도 초반에 휘청하고, 그죠? 뭐 쿠에바스 선수도 초강력 모습은 또 아니고 뭐 벤자민 선수도 어느 정도 해줍니다만 고영표 송현수 선수가 저렇게 아프니까 지금 원상현 선수 또 육청명 선수 어린 선수들 두 선수가 사후 선발을 하는 상황입니다. 근데 좀 지금은 좀 뭐 이런 상황이 됐으니까 좀 어려운 상황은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laughs> 지금 뭐 바로 그냥 직격탄이 날아들죠. 단장, 감독한테 직격탄이 바로 날아드는데 육청명 선수 이야기를 잠깐 드리면 퓨처스 얘기를 좀 뭐 들어보면 이 선수가 처음에 이제 안 썼던 이유는 불펜 피칭하는데 제구가 아예 안 되는 거야. 불펜 피칭하는데. 그래서 이강철 감독이 아예 안 되겠네. 이 군가 했는데 이 군에서 이야기하는데 타자가 있을 때하고 없을 때가 완전 다른 선수라는 거야. 그러니까 연습 투구 때는 막 공이 머리 위로 날아다니는데 타자가 딱 서면 달라져요. 어, 좀 약간 그런 스타일이라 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굉장히 좋고 구속은 뭐 백사십 킬로미터대 초중반이지만 제구 또 주무기 포크볼인데 이 포크볼이 직구하고 상당히 또 궤적이 비슷하고 슬라이더도 또 던지고 뭐 이제 타구단 분석은 좀 들어가겠죠. 분석 들어가면 뭐 부침을 가지겠죠. 어린 선수니까. 하지만 기본적으로 마인드도 좋고 제구도 좀 되니까 앞으로 몇 차례 좀 등판 기회는 더 가질 것 같습니다. 뭐 지금은 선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런 게 현실입니다. 케이티 현실인데 어, 오늘 제가 메일을 좀 받았습니다. 메일도 받고 뭐 연락도 좀 많이 받았습니다. 아, 또 케이티 팬들께서 지금 어, 저, 어, 케이티 팬들께서 하루 만에 백이십만 원 모았다. 오월 사일 날, 오월 오일 날 트럭 시위할 거다. 광화문 케이티 지사, 그 다음에 수원 위즈파크 두 곳에 프런트하고 감독 코치진 상대로 시위할 거다. 어, 그 시위에 뭐 있느냐? 트럭에 뭐 문구 요렇게 적는답니다. 베테랑과 유망주의 동일한 잣대 부여하라. 어린 투수들의 팔은 감독 성적을 위한 제물이 아니다. 이렇게 문구를 담기로. 아, 뭐 하여튼 뭐 구단도 좀 <laughs> 난감해하죠. 작년도 이맘때 사, 오월 정도 이 트럭 이야기 나서 트럭 작년에 한번 보냈죠. 근데 작년에는 좀 반등을 했는데 올해도 올해도 지금 반등을 할까? 이게 워낙 케이티가 참 마법처럼 일어나는 팀이라 저도 참 난감은 한데 올해는 조금 좀 힘든 부분은 보이긴 보입니다. 근데 그래도 depth가 있거든요. 이 선발진이 이 정도 갖춘 팀이 없습니다. 소형준, 고영표 선수가 돌아오는 순간 뭐 확 좀 바뀔 여지가 조금 있거든요. 이제 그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뭐 개인적으로도 그렇습니다. 내부적으로도 어, 막연한 낙관론에서는 조금 벗어난 느낌이에요. 좀 긴장할 수밖에 없죠. 케이티 트레이드는 지금 보면 트레이드는 현재로서 논의가 없어요. 오히려 작년까지도, 작년까지 올해 넘어올 때 마운드 왕국이라 그랬잖아요. 케이티를. 그래서 김재윤 선수도 그냥 뭐 그렇게 막 애가 막 타게 이렇게 붙들고 그러진 않았습니다. 삼성으로 갈 때도. 그랬는데 지금 투수를 좀 구해야 될 판이에요. 트레이드를 해서. 타팀 오퍼도 뭐 딱히 없어요, 지금. 예, 뭐 지금 좀 상황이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케이티는 유월이 조금 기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작년에도 조금 그랬거든요. 왜냐하면 팀이 계속 지난 오 년간 win now를 하면서 육성이라든지 세대 교체가 조금 늦어진 느낌이 있어요. 뭔가 좀 변화도 해야 되거든요. 근데 뭔가 시즌 반등이 좀 어렵다는 판단이 만약 선다 그러면 뭐 좀 많이 바뀔 것 같아요, 패턴이. 근데 기본적으로 올해도 어느 정도는 싸워볼 만하다 했기 때문에 케이티가 어 약간 또 달리는 시즌으로 좀 딱 준비를 해놓고 왔는데 초반부터 좀 삐걱하니까 당황을 좀 했죠. 당장 좀 트레이드는 없다. 예, 말씀을 드립니다. 황준서 선수를 이야기를 조금 해볼게요. 황준서 굉장히 잘 던졌죠. 황준서 선수 굉장히 잘 던지고 어, 볼 카운트 쓰리 투 풀 카운트에도 어떨 때는 고개 흔들고 변화구 던지고 어떨 때는 고개 흔들고 본인이 직구를 던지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빌드업을 조금 할 겁니다. 투구수도 조금씩 늘리고 음, 칠십 개, 칠십다섯 개 한 세 번 정도 조절하고 그 다음에 좀 더 많은 이닝 하는데 살이 안 쪄서 걱정인데 많이 먹기는 엄청 먹, 먹는다 그래요. 근데 차츰차츰 좀 찌겠죠. 살 좀 찌는 것도 내부적으로 자, 또 고민도 많이 하는데 한화 내부 평가 말씀을 좀 드릴게요. 황준서, 문동주, 김서현. 그러니까 문동주 선수, 김서현 선수, 황준서 선수 이렇게 지난 삼 년간 일 라운드들이죠. 다 픽을 했을 때. 같은 나이에 입단한 같은 날짜 기준, 지금 딱 바로 봤을 때, 첫 해 기준 봤을 때는 황준서 선수가 제일 좋다는 것이 내부, 하, 한화 구단의 내부 평가입니다. 심지어 문동주 선수보다도 솔직히 딱 지금 들어와서 바로 신인, 예, 캠프 끝나고 바로 <laughs> 딱 그냥 지금 그렇다. 아, 첫 시즌에 사월을 기준하면 황준서다. 근데 문동주 선수 좀 다른 케이스인데 좀, 좀 다른 많은 것을 재능을 많이 가지고 태어난 선수다. 뭐 당연히 뭐 엄청 빠른 공을 던지고 제구가 되는 빠른 공을 던지니까. 근데 문동주 선수가 이렇게 이 년차, 이 년차 작년에 신인왕 타고 올해 또 뭐 부침이 좀 있습니다만 확실히 그래도 선발이잖아요. 팀에 주축 선발이 되고 있는데 성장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이해도가 빠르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리고 문동주 선수의 최고 장점이 뭐냐면 주위 조언을 다 안 듣는 게 이게 최고 장점이에요. 뭐 말하면 그냥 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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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듣고 따라하고 이게 본인이 야 뭐 이렇게 좋은 이야기 해줘도 딱 생각하고 본인 필요한 것만 딱 예 알겠습니다 하고 그것만 딱 골라서 이렇게 듣는 그런 장점도 좀 있다 그럽니다. 지금 시즌 한 번씩 다 돌았습니다. 그죠? 시즌 돌았습니다. 시즌 한 번 쫙 돌았는데 한 번씩 다 맞붙어 본 단장들 소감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구동성으로 확실히 이제 기아가 제일 낫다. 아, 기아가 제일 낫다. 그리고 나승범, 임기영이 아직 남아있는데도 이 정도다. 아, 이우성이 정말 좋아지고, 그러니까 기아가 에이비에스 적응도 너무 잘한다. 이런 이야기들을 엄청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단장, 어, 어떤 팀의 단장이 그 이야기 저한테 했습니다. 그리고 기아는 트레이드 생각도 없는 것 같다. 이제 뭐 이야기를 맞춰보니까 별 생각이 없더라. 일 위 팀이 트레이드 보수적인 스탠스는 좀 이해한다. Kodex! Kodex 요 좀 말씀 좀 드릴게요. 네. 보수 인하 이벤트. 예. 미국 대표지수 이티에프 사 종 무료 삼성 자산 운용 도와주십시오. 네. 요 한번 또 응모도 많이 해서 육백 명 넘게 이렇게 우리 저 구독자 시청자님들께서 한번 많이 좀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도 좀 되면 좋겠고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